안녕하십니까. 농업의 현재의 식물 공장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식물 공장이란 시설 내에서 빛, 온습도, 이산화탄소 농도 및 배양액 등의 환경 조건을 인공적으로 제어하여 계절이나 장소에 관계없이 자동적으로 연속 생산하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1999년 식물공장 아이디어를 제시한 딕슨 데스포미어 컬럼비아 대학 교수는 30층 규모의 빌딩 농장이 5만 명의 먹을거리를 해결할 수 있다 라고 말하며 수직농장을 공론화하였습니다. 수직농장에 들어가기 전에 외부 균이나 충을 방지하기 위해 방제복을 입어줍니다. 이곳이 바로 수직농장입니다. 수직농장의 장점은 농작물의 생육 상태를 과학적으로 관리하여 비료나 농약을 저투입하는 정밀농업의 성격을 가지며 일반 농산물에 비해 안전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식량작물의 연중 재배 생산성을 비약적으로 높여 식량 기지로 활용할 수도 있는 점에서 미래 농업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양액재배는 수경재배라고도 하는데 작물 생육에 필요한 필수원소를 그 흡수 비율에 따라 적당한 농도로 용해시킨 배양액으로 작물을 재배하는 방법입니다. 무토양 상태에서 흙을 사용하지 않고 토양 조건이 불량한 장소에서도 재배할 수 있습니다. 관행재배에 비해 환경의 부담이 적은 것이 특징이며 베드를 활용한 고설 베드 재배는 육묘, 정식, 적엽, 적화 및 수확까지 모든 작업이 선자세로 이루어지고 노동력이 절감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hanging bed 시스템입니다. 천장의 베드가 줄로 연결되어 높낮이 조절이 가능한 시스템이며 농작 없이 가장 편한 작업 높이를 제공합니다. 단위 면적당 재식 주수가 증가하며 시설 및 포지 이용률 또한 184% 증가하고 노동력 또한 13% 절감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hanging bed 및 공간 확보로 휠체어 및 유모차 이동 가능하므로 장애인을 비롯한 유아가 있는 가정도 이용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아쿠아포닉스는 물고기를 키우면서 동시에 식물을 재배하는 친환경 농법을 말합니다. 식물의 영양분은 물고기의 배설물에서 공급받고 식물이 정화시킨 깨끗한 물은 다시 물고기에게 공급하는 대표적인 친환경 농법입니다. 사람과 환경 중심 그리고 혁신 기술을 활용하여 달라져가는 우리의 농업을 앞으로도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